내 이름은 무로토 아키오. 삼 층부터 칠 층까지 순찰 끝냈습니다. 이상 없습니다. 알겠다. 보면 알겠지만 경비원으로 일하는 중이다. 일반적으로 경비원은 프런트에 앉아있는 할아버지 이미지가 강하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년 퇴직 후 갖는 두 번째 직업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는데 내가 근무하는 상업시설은 거기에 해당하지 않는다. 무로토, 다음에 마지막 순찰 돌 때 삼 층 사무실 확실하게 체크해. 인체감지 센서 고장난 거기 말이죠? 알겠습니다. 특히 지금 내가 배속된 상업시설은 할 일이 산더미다. 귀찮아 죽겠다니까. 아, 수리 끝날 때까지 순찰 횟수를 늘리라니. 무슨 일 생기면 안 되잖아요. 어쩔 수 없죠. 오늘처럼 기기 고장으로 일거리가 늘어나는 경우도 잦다. 경비가 도는 순찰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 자, 가자. 무탈하게 끝나길. 지금 내가 도는 마지막 순찰은 그 중에서도 중요도가 높다. 완전히 폐쇄한 경비 대상 시설 안을 순찰하면서 문이 제대로 잠겼는지 확인하고 문제 없고 수상한 사람이 침입하지는 않았는지 조사하는 게 일의 목적이다. 그날 하루의 마지막 순찰이기 때문에 당연지사 확인할 부분이 많다. 가스 밸브도 잠겼고 그렇기 때문에 경비원은 평소보다 더 경각심을 갖고 순찰을 해야 한다. 순찰하면서 내부에 아무런 문제가 없음을 확인하고 삼 층에 있는 그 사무실에 당도했다. 여기만 하면 오늘 일은 끝이다. 그런 생각을 하며 문 손잡이에 손을 댔다. 그런데 입구에 문이 열려있는 게 아닌가? 어떻게 된 일이지? 잠겨있어야 할 문이 열려있다는 건 곧 비상사태임을 뜻한다. 재난방지센터! 여기는 무로토! 삼 층 사무실에서 불법 침입 흔적을 확인! 안을 들여다보고 내부에 사람이 있음을 확인하고 즉시 재난방지센터에 도움을 요청했다. 그러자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선배가 와주었다. 안에 누가 있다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소리를 죽인 채 문을 열고 사무실 안으로 들어갔다. 안으로 들어가자 어두운 방 안에서 물건을 뒤지는 사람이 보였다. 무슨 짓이냐? 선배가 형광등으로 빛을 밝히고 내가 소리치자 침입자가 이쪽을 돌아보았다. 니트 모자를 눌러쓴 침입자를 보고 나도 모르게 헉! 하고 숨을 삼켰다. 전쟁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투박한 칼이 그놈 손에 들려있었기 때문이다. 우리가 겁을 먹었다는 걸 눈치챘는지 그놈이 덤벼들었다. 몸이 베이면 불로 지진 것처럼 뜨겁다는 사실을 그때 깨달았다. 생명을 위협받고 있다는 공포가 내 맘속의 고삐를 풀어버리고 말았다. 상대방의 머리를 노리고 온 힘을 다해 경봉을 휘둘렀던 것이다. 그 일격이 상대방의 머리에 명중했다.
머리를 손으로 감싸며 몸을 웅크리는 놈의 머리를 경봉으로 반복해서 때렸다. 왼손에서 느껴지는 고통이 이성을 흐트러 놓았다. 적당히 해, 모로토! 그만하라니까! 선배가 필사적으로 말리지 않았더라면 아마 멈출 수 없었을 것이다. 그 후 나와 침입자는 신고를 받고 달려온 경찰과 구급대에 연행되었다. 왼손을 치료하기 위한 탓도 있었지만 가장 큰 목적은 사정청취였다. 그때의 상황을 모조리 털어놓자 형사가 땅이 꺼지게 한숨을 푹 내쉬었다. 아, 모로토 씨, 머리는 때리면 안 된다고 호신술 교습 때 안 배우셨습니까? 배웠습니다. 그치만 왼손이 베었을 때 너무 무서워서 머릿속이 하얘지는 바람에. 내가 생각해도 한심할 따름이다. 일본 형법 삼십육 조에 정의된 정당방위의 기준은 이러하다. 급박부정한 침해 행위에 대하여 자신 또는 타인의 권리를 방해하기 위하여 부득이하게 행한 행위는 벌하지 않는다. 쉽게 말하면 범죄로부터 자기 자신이나 타인을 보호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행한 행위는 죄가 아니라는 것이다. 하지만 그 정도가 과하면 상황에 따라선 감형될 수도 있지만 피해를 받은 쪽도 죄가 성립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번 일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과잉방위였다. 정당방위를 인정받으려면 상대가 몸을 웅크렸을 때 폭력을 멈춰야 했다. 아니, 상대 머리를 노리고 경봉을 휘둘렀으니 애당초 정당방위라고 할 수 없었다. 범인은 목숨에 지장은 없지만 두개골 골절로 뇌 장애가 남을 가능성이 있다는군. 그렇군요. 그 말을 들으니 양 어깨가 묵직한 무언가에 짓눌리는 듯한 기분이었다. 결과만 따지면 과잉방위 살인미수로 기소되지는 않았다. 도범방지법과 강도법에 대해서는 정당방위의 성립 범위가 보다 넓어지기 때문이라고 한다. 그래봤자다. 어디까지나 사회적으로 문초당하지 않았다는 것에 그칠 뿐 그 사건으로 인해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경비 직종에서 발을 빼야만 했다. 지금도 똑똑히 기억한다. 살해당할 뻔한 공포, 상대를 죽일 뻔했을 때의 감촉. 그날 밤에 저지르고만 죄는 사라지지 않는다. 죄를 갚아야 할 날이 언젠가 내게 오겠지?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